비우고 헹구고 분리하기, 이 세 가지를 실천하면 투명 페트병이 돈이 된다고 합니다. 오늘부터 재활용품을 모아서 가까운 자원순환가게에서 종량제 봉투나 건전지, 현금으로 바꿔보시는 건 어떨까요? 안성지역의 경우 동참하는 시민들이 크게 늘었다는 소식입니다. 주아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두손 가득 투명 페트병을 들고 가게로 들어온 손님. 투명 페트병이 돈이 되는 즐거움에 일주일 동안 사용했거나 주위에서 주운 것을 모아서 가져옵니다.
페트병 모아가지고 또, 또 돈도 들어오는 것도 좋고 환경도 많이 지키게 돼서 그런 뜻으로 이렇게 가져오게 됐어요.
매주 월요일과 수요일 오후 두 시가 되면 동사무소 옆에 마련된 자원순환가게 앞으로 주민들이 몰려듭니다. 투명 페트병은 무게에 따라 현금으로 입금해줍니다. 또 폐건전지 스무 개는 한 개의 새로운 건전지로, 종이팩 일 킬로그램은 화장지 한 롤과 종량제 봉투 십 리터짜리 한 개로 교환해줍니다.
이 킬로그램 가져오셔서 화장지 두 롤하고 쓰레기 봉투 두 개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그냥 버리면 쓰레기지만 모으면 자원이 되고 현금이 되는 겁니다. 안성시는 지난 일월 안성 일동과 대덕면 내리 두 곳에 자원순환가게 문을 열었습니다. 이후 육 개월여 동안 시민들이 현금으로 교환한 금액은 오천여만 원으로 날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용 주민들은 몇 가지 규칙만 하면 누구나 쉽게 참여할 수 있습니다.
라벨 띄고 또 안에 있는 거 저 내용물 다 빼고 깨끗이 청소하고 또 모아가지고 주면은 이렇게 또 용돈도 되고 그러니까 좋죠.
지난 오월부터는 아파트 단지뿐만 아니라 단독주택 주민들의 참여도 크게 늘었습니다. 직접 주택단지를 돌며 찾아가는 투명 페트병 수거 보상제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가지고 오신다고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요. 참 좋은 일을 하는 것 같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해주면 좋겠더라고요. 그러면은 쓰레기도 줄어들고 또 이제 오염도 안 되고 또 이렇게 해서 또 저기 재활용 된다.
일 리터 투명 페트병 열 개 정도면 옷 한 벌을 만들 수 있습니다.
페트병 오백 밀리리터짜리가 이거 옷 하나가 나오는 거예요. 지금 쓰레기 문제 때문에 지구가 몸살을 앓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널리 이렇게 저기가 돼, 홍보가 돼가지고 누구나 이렇게 분리수거를 잘 할 수 있는.
올바른 분리배출로 생활 속 작은 실천에 나선 주민들. 자원순환가게를 찾아 쓰레기를 자원으로 만들고 환경도 살리고 있습니다. Btv 뉴스 주아영입니다.